자, 제가 구찌, 구찌라고 하는데 구찌를 하나는 작게 하나는 크게 했습니다. 큰 거는 틈이 큰 데로, 큰 데에 하고 작은 거는 작은 틈에 하겠습니다. 그래서 위쪽에는 세로줄은 이 작은 걸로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오 실리콘으로 사용해서 자, 갑니다. 방금처럼 많이 안 나와서 다시 한번 갔습니다. 그러면 아무래도 이중으로 되고 보기는 좀 안 좋습니다. 자, 밑에서 이제 올립니다. 지금처럼 원래 겹치는 데는 위에서 오고 아래에서 갑니다. 아래에서 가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하는데, 지금 제가 이제 지금 잘못된 부분은 지금 약간 이래 나오는 거는 나중에 마르고 나서 칼로 긁어내면 됩니다. 그러면 긁어내기 싫다 하면 저 헤라로 하면 되는데, 지금 이 면이 지금 잘 나왔습니다. 잘 나왔는데 지금 이런 면에 한번 덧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보이는 면에서 음, 됐습니다.